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요 아이가 사과불꽃인데요. 불꽃하고 사과불꽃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잎장을 보시면 사과불꽃은 잎장에 이렇게 줄무늬가 약간 있어요. 그리고 얼굴이 훨씬 더 예쁘죠. 여기 보시면 줄무늬가 이렇게 있죠. 불꽃과 사과불꽃 차이가 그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개량종이기 때문에 조금 차이는 있지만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요즘 장마철이고 노지에서 키우다 보면 이 사과불꽃이 웃자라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많이 웃자라 있는데요. 웃자라 있는 이런 경우에는 적심을 해주면 아주 예쁜 모양으로 나옵니다. 요 아이는 2년 전에 적심을 해줬던 아이입니다. 목대가 굵죠. 이렇게 많이 웃자라서 제가 한 포트를 사다 심었는데 많이 웃자라서 적심을 했더니 이렇게 새 자구가 나오고 나서는 그렇게 많이 자라는 모습은 볼 수 없고요. 지금도 이렇게 아래 목대에서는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크는 게 속도가 많이 느려요. 네, 2년 전에 제가 이렇게 적심을 했던 아이 보시면 이 적심 자국이 다 있죠. 여기에 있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웃자라는 아이를 제가 다시 적심을 해서 이렇게 얼굴이 너무 위로 크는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마디게 크게끔 적심을 해주려고 합니다. 지금 장마철이고 노지에서 키우다 보니까 많이 컸거든요. 꽃대를 올리는 게 아니고 지금 너무 위로 많이 커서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심을 하나하나 해서 이렇게 예쁜 모양이 되게끔 한번 오늘 해주려고 합니다. 적심을 하실 때는 이런 가위도 좋고 또 칼도 좋은데요. 저는 주로 요 가위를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적심을 할 때는 너무 가까이 하지 마시고요. 아래 잎장을 한 두 단, 세 단 정도 남겨두고 해주면 중간중간에서 자구들이 또 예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래에서 한 세 단 정도 놔두고 적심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말려놨다가 다시 또 꽂아주면 뿌리가 나와서 다시 크고요. 그래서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저는 이거를 심을 때 한 포트를 심은 게 아니고요. 네 포트인가 이렇게 한 군데다가 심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키운 아이기 때문에 지금 합식이죠. 합식을 해서 키워놨습니다. 그래서 꼭 두 단, 세 단 이거 상관없이 적당히 알아서 크기를 알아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염자 적심을 해봤잖아요. 이렇게 적심을 하면 아이들이 나오면 그렇게 많이 웃자라지 않고 예쁘게 커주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적심을 해놓고 요 아이가 이제 어떻게 커 나오는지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적심을 다 했습니다. 요렇게만 놔둬도 예쁘죠? <laughs> 위로 이렇게 웃자라 있는 것보다는 요렇게만 놔둬도 이쁜데, 여기에서 이제 자구들이 사이사이에서 나올 거예요. 자구들이 나오면 또 이렇게 잎장이 짧아지면서 예쁜 모양으로 그렇게 커줍니다. 자구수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사과불꽃 적심을 한번 해봤고요. 요 아이는 우리 초보님들이 아주 쉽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불꽃이나 사과불꽃이나 적귀성이나 이런 아이들은 그냥 노지에 놔둬도 건강하게 잘 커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죠. 물은 그렇게 까다롭게 2주에 한 번, 3주에 한 번 그럴 필요 없고요. 잎장이 조금 쪼글거린다 싶으면 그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이런 적귀성이나 불꽃 요런 아이들은 물을 너무 과하게 주다 보면 또 많이 이렇게 웃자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물을 과하게 주지 마시고요. 적당히 그렇게 해서 물을 주면서 키우면 됩니다. 그러나 실내에서 키우면 또 많이 웃자라기가 쉽죠. 햇빛을 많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이 웃자라기가 쉽기 때문에 햇빛이 잘 드는 창가나 아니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 걸이대에서 키울 수 있는 데는 걸이대에다 내놓고 또 키우면 많이 웃자라지 않고 예쁘게 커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사과불꽃 적심을 해봤고요. 이거는 다시 또 뿌리 내리기를 해서 다시 또 개체수를 늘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